네, 자, 살 빼는 운동 그대로.
안녕하세요. 유방암 투병 중인 윤미입니다. 오늘은 수술 후 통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해요. 저는 두 번의 수술을 받았고요. 어, 처음에는 윗부분만 부분 절제를 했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재발 때문에 전체적으로 도려낼 수밖에 없었습니다. 림프에도 전이가 되어 있는 상태여서 림프까지 다 이렇게 도려낸 상태인데, 그때에 의사 선생님께서 주의를 주시기를 오른쪽 팔로는 무거운 거 들면 안 된다. 넘어질 때 최대한 오른손으로 짚지 말아라. <laughs> 몸을 돌려서 왼쪽으로 짚어라. 뭐 그런 얘기도 하셨고, 혈압, 주사 이런 거는 오른쪽으로는 절대로 쓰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제 환자 입장에서는 아니 오죽하면 병원에서 혈압도 못 셀까, 주사도 맞으면 안 될까, 이런 생각 때문에 오른손을 절대로 쓸 수가 없었어요. 너무 겁이 났었거든요. 이제 잘못 쓰면은 이제 부종이 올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부종에 대해서 또 알아보니까 이게 한번 부종이 오기 시작하면 재발도 잘 되고 상당히 고통스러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상당히 겁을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, 저는. 그러다 보니 거진 오른쪽 팔을 쓰지 않는 상태가 됐었어요. 조금만 무거운 거 들으려고 해도 이제 주변에서도 막, 오, 안 돼, 안 돼, 막 말리시고. 그러니까 저도 이제 왼손을 자꾸 이제 쓰려고 하고. 그러다 보니 제가 좋아하는 성수기도 탈 수가 없게 되었고요. 음, 운동을 해도 오른쪽 팔은 하면 안 되겠구나. 그래서 왼쪽 팔만 이렇게 했거든요. 그랬더니 결국 어깨가 삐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왼쪽에 승모근이 좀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많이 써서 아마 승모근이 이쪽에 많이 발달이 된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보톡스를 맞을까? 처음에 생각을 했던 건 오른쪽 가슴이 없으니 오른쪽이 가벼워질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어깨가 이렇게 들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항상 이렇게 들릴까 봐 계속 이걸 이렇게 이쪽으로만 <laughs> 이렇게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.
근데 생각해보니까 왼쪽이 많이 들리더라고요. 힘을 자꾸 이쪽으로 쓰고 그러다 보니까 왼쪽만 이렇게 긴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사진을 찍어봤는데 다 어깨가 이렇게 삐뚤어져 있더라고요. 유방암 수술을 하고 나면 한쪽만 절제를 했을 경우에는 무게를 맞춰야 된다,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. 특히 이제 속옷 광고 하시는 분들이 유방암 전용 브라를 꼭 해야 된다. 안 그러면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체형이 바뀐다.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많이 고민했었어요. 유방암 브라가 또 있고 그 안에 또 실리콘을 채워 넣어야 되잖아요. 근데 본인의 그 가슴의 씨씨가 몇 씨씨인지 알고 계시는 분 있나요? 그러니까 뭐 몇 컵, 무슨 컵 이렇게는 알고 있지만 이백 씨씨? 이백오십 씨씨? 뭐 이런 걸 모르잖아요. 근데 그 사이트에서는 이백 씨씨용, 이백오십 씨씨용, 뭐 삼백 씨씨용 이렇게 있더라고요. 되게 많이 고민을 했어요. 근데 이게 체형이 바뀌고 오그라들고 이러는 거는 무게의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그건 상당히 미비한 정도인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체형이 바뀌는 이유는 절제를 하면서 이 대흉근을 같이 잘라내기 때문에 근육이 짧아져서 오그라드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 무게가 안 맞기 때문에 이 무게를 막 맞춰야 돼 이러면서 <laughs> 너무 신경을 썼는데, 이런 걸 신경을 쓴다 하더라도 오른쪽 팔을 쓰지 않으면 말려 들어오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시간이 좀 지나면 지날수록 똑바로 눕는 것도 좀 힘들었었고 옆으로 눕는 것도 힘들고 또 이쪽 우리 여기를 뭐라 그러죠? 여기 날개 쪽 <laughs> 이쪽이 너무 아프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이쪽 목 근육도 많이 땡기기도 하고, 그래서 재활의학과를 좀 가서 치료를 좀 받아봤어요. 근데 이제 물리치료하고 뭐 이러면 그때는 또 살짝 괜찮아졌다가 또 얼마 안 있으면 또 다시 통증이 오기도 하고, 그래서 안 되겠다. 아, 이거는 운동으로 풀 수밖에 없겠다. 한국무용을 또 하다 보니까 팔을 드는 이런 동작이 많잖아요. 처음엔 이게 귀 옆에 붙지를 않았었어요. 근데 운동을 하니까 조금씩 나아지더라고요. 음, 저는 그래서 운동을 선택했던 것이 필라테스를 선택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동안에 이제 운동을 했던 것이 뭐 스쿠버 다이빙, 뭐 수상스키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어, 좀 정적인 거는 좀 하고 싶지가 않았었습니다. 근력 운동에 좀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됐었거든요. 근데 피트니스에 가서 이렇게 들을 하는, 하기에는 제가 좀 아픈 것도 있고 그래서 좀 부족할 것 같았었고, 거기에 조금 중간 정도의 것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보니까 필라테스가 제일 좋겠더라고요.
이건 이제 줄리오 호바스라고 하시는 분이 만드신 건데 동생분이 어깨 내리시고 물리치료사예요. 폴 호바스라고. 음, 두 분이서 같이 하신 거죠. 어느 정도. 어. 자이로토닉 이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동영상을 보면 이 동작을 할 때 굉장히 꿀렁거림이 큰 동영상들이 되게 많아요. 근데 이제 자이로토닉은 허리 아치컬을 많이 만든다라기보단 척추를 길어지게 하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. 네. 등을 더 많이 쓰고.
이제 저도 이제 뭐 아무것도 모르니까 선생님한테 여쭤봤죠. 제가 필라테스를 해도 괜찮을까요?
오케이.
원장님께서 바로 어, 저 유방암 환자들을 많이 봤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그래서 좀 마음이 놓였었어요. 그리고 나서 제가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걸음걸이, 뭐 팔, 움직임 뭐 이런 것들 보시고 거기에 맞게 프로그램을 짜서 이렇게 운동을 하게끔 도와주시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체형이 자연스럽게 좀 편안해지고, 편안해지니까 통증도 없어지고 되게 좋은 효과를 많이 봤었습니다.
여기 뒤에 한번 찍어서 보시면 다를 거예요. 처음에 오셨을 때랑. 그때 비교해서 보시면 다르실 거예요.
체형 보정 속옷이 또 있잖아요. 그거를 처음 착용을 해봤는데 아, 너무 아프더라고요. 그만큼 제 몸이 삐뚤어져 있는 거겠죠? 너무 아팠어요. 정말. <laughs> 막 어깨가 막 부러지는 것 같았고 막 제 몸을 막 어디다 구겨 넣은 것 같은 느낌? 그런 느낌으로 체형 보정 속옷을 입었었는데 제가 필라테스를 몇 번 하다 보니까 그런 보정 속옷도 입는 것이 불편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만큼 체형이 좀 많이 바뀌었겠죠. 그래서 여전히 지금 사진을 찍어보거나 뭐 해보면 이렇게 작게 체형이 좀 삐뚤어져 있어요. 좌우가 너무 다른데 완전 똑같이 만들 수는 없을 것 같고, 그래도 통증은 좀 없어지고, 저희는 한 가지의 통증이라도 좀 줄이는 게 좋잖아요. 음, 그러니까 어, 운동 조금 하시면서 이렇게 이런 쪽에 스트레칭을 좀 자주 해주시면서 음, 통증 조절을 해가시는 것도 좋을, 좋을 것 같습니다.